You, the other half of me, the half I'll never be, the half that drives me crazy. You, the better half of me, the half I'll always need. We both know we're better in stereo.
왔다, 왔다. 와. 아, thank you.
Sweet harmony, oh so rare. If we could just agree, we would go major league. But you say yeah.
셋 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뭐 이렇게 많아 근데. 아, 제가 한국 식당 가면 늘 겪는 일인데요. 세 명이서 먹는 줄 알고 세 개. <laughs> 하지만 늘 혼자 먹어서 배달 음식 시켜도 그렇게 젓가락을 많이 줘요. 한 5명이서 먹는 줄 알고. 아이스크림 녹으니까 아이스크림부터. 맛있겠다. 겹쳐져 있네요. 아이스크림은 다른 것들하고 다르게 여기에 아이스크림을 올려서 먹도록 할게요. 아까워. 여러분 보여주고 싶은데 아까워요. 시작이 좋네요. 아주 nice choice. 기가 막힙니다. 메밀과 밀 이렇게 배합해서 만든 거라고 들었는데 전병, 메밀 전병 같은 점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씹을 때 눅진하게 입안에 쫀득쫀득하니 계속 끝맛이 담백함이 계속 쌓여요. 마일리지처럼. 근데 이 아이스크림이 너무 시원해요. 기가 막히게 그냥 아침을 그냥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맛으로 입안에 달콤함이 퍼집니다. 내 아이스크림 다 어디 갔지? 아, 미친 사람 같아. 생각보다 옆에 말씀해 주신 거와 같이 벌써 가셨네? 진짜? 큰일 났네. 3개 시켰는데? 든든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성분들은 하나 1인분만 시켜서 드셔도, 하지만 저한테는 조금 부족하니까 두 번째 달리도록 할게요. 꿀, 그리고 견과류를 살짝 올려서, 아, 기대돼. 야, 이거 독특하네요. 일단 약간 반찬의 맛이 있어요. 호두를 많이 씹어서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면 진짜 쓴 그 맛이 나는데 그거를 농축한 듯한 맛이 나요. 꿀! 약간 보드카 같은 꿀이에요. 어른의 향이 막 납니다. 막 진한 그 한국에서 먹는 꿀 향이 아니에요. 계피가루보다 조금 더 쓴 향? 확 갑자기 어른의 아침 식사 같은 느낌.
우와, 보이세요? 겉에만 뿌려진 게 아니라 안쪽까지 이렇게 풍성하게 채워놓은. 이건 취향 탈 것 같아요. 마지막 한 조각을.
몇 분 만에 이거 다 드신 거죠?
몰라, 시간 안 됐는데. 저 너무 방송 생각 안 하고 너무 빨리 먹었죠. 제가 좀 너무했죠. 네. 치아바타 느낌이네요, 살짝. 뭐 한국식으로 하면 오믈렛 느낌? 예상으로는 안에 딱 썰면 치킨과 치즈도 들어있지 않을까. 자, 일단 커팅 들어갔어요. 보이시죠? 이 황금 비율로 지금 사선을 그었습니다. 자, 공개합니다. 짜자잔. 어? 야, 이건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안에 토마토와 치킨, 샐러드 소스 같이 마요네즈 베이스인 어떤 소스가 들어있습니다. 콩국수 <laughs> 콩국수 느낌의 어떤 간 콩 느낌도 좀 나고요. 뭐 확실한 건 다른 거 뭐 몇 퍼센트 들어갔든 마요네즈 80%예요. 너무 훌륭하게 맛있어요. 이 닭고기가 지나쳐서 마치 퍽퍽한 느낌이 들지 않게 정확하게 그 마요네즈 베이스 소스와 점도가 좋게 버무려져 있고요. 토마토가 기가 막힌 그 마요네즈의 어떤 느끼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기대돼요. 웬만하면 이거보다 맛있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었나? <laughs> 아니요, 이 정도는 뭐. 이건 뭐 밥도 아닌데 뭐. 라스트.